안녕하세요. 나너셋 통일한국 선교재단의 장경수 선교사입니다. 아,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도 어, 서민규 목사님을 모시고 아, 아주 좋은 귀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 목사님, 어떻게 지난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렇게 또 우리 나너셋 통일한국 우리 선교재단에 대한 좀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우리 또 장경수 선교, 선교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은 저희가 우리나라의 그 복음이 전해진 그 초기 선교사님들의 그 개신교 선교 정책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이 중요한 것은 우리가 북한 선교를 놓고 봤을 때 온고지신의 그 정신으로 이전에 그 선교사님들이 어떤 선교 정책을 갖고 어떤 과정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수행했는가를 우리가 알게 되면은 앞으로 북한 선교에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목사님을 모시고 북한의 기존에 있었던 그 개신교 선교 정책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알아보는 좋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그러면 그 선교 정책에 대해서 하실 그 말씀이 많으실 것 같은데 또 재미도 많이 있을 거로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예, 오늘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 또 이렇게 잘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일단은 우리 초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조선 초기 우리 선교사님들이 암흑했던, 암울했던 조선에 들어오셔서 어떻게 하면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과 기도의 결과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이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 그런 나라가 되어졌는데, 처음의 모습에서 어떤 마음으로 오셨고 또 어떻게 했느냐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음, 음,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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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별히 우리 조선 우리 선교사로 오셨던 분들의 선교 정책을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했던 부분들은 의료와 교육이 겸해졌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요.
음, 네, 네, 그렇죠.
두 번째로는 문서 및 성경 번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런 나라를 꿈꿨다.
음, 아, 중요한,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선교지 분할 정책이라는 또 우리 어떻게 보면 어, 전략적 접근 방법을 가졌다.
네, 네, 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성경 중심의 네비우스 선교 정책을 통해서 조선의 선교의 방향을 세우셨다.
네,
우리 초기 선교사님들이.
네, 네,
그래서 이걸 조금만 좀 설명을 같이 좀 드린다라면, 당시 우리 조선시대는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왕과 또 왕과, 왕과 또 그 다음에 양반이라고 하는 사대부들의 세상이었고, 어떻게 보면 중인 이하의 상민들, 종들 또는 우리가 말하는 백정과 같은 그런 사람들이 구분되어진, 신분제가 구분되어져서 종은 사람이 아닌 하나의 제물로 여겨졌던 세상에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하셨던 부분들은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 존경받고 존중되어야 되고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야 되기에 병들었을 때에는 그런 어떻게 보면 신분의 구분 없이 모든 사람들이 치료를 받는 그런 의료 정책을 펼치셨다라는 거죠.
음, 네, 그렇죠. 예, 예, 음, 네, 네, 음, 네, 네, 음, 음. 네네. 음. 네.
어, 저는 우리 나너셋 통일한국 선교재단이 저 북녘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일을 하셔야 되느냐.
음. 네네. 네.
우리 선교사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복음이 전파되어지기 수 없는 그런 암흑한 상황일 때 저는 우리 나너셋이 북한 사람들의 영혼을 살리고자 또 그들의 실제적 필요를 채우고자 뭐 의료 정책이나 또는 특별하게 지금과 같은 우리 자본주의 사회의 모습이 있다면 어떻게 보면 경제 공동체를 통해서 그들의 먹거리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선교 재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그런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권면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아니, 목사님의 그 귀한 말씀을 듣고 보니까 아, 또다시 그 사명감에 대한 다짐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 그 당시 우리 그 천팔백 뭐 말에 그 초기에 미국이나 그 여러 유럽에서 선교사님들이 우리 조선을 와서 보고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네.
우리 그 살아가는 조상들의 모습을 보면서 와, 아마 충격을 많이 받지 않았을까. 너무 가난하고 또 양반 상놈의 그 계급 사회에서 너무 찌들려 살고 희망이 없어 보이고 정말 하나님도 모르는 거의 정말 인간 이하의 그런 삶을 사는 모습을 보고 아마 굉장히 놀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예.
이게 문명사적으로 보면은 우리는 그동안 그 대륙 문명에 속해 살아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특히 이제 중국을 대표하는 그 유교 불교 문화 속에서 살고 있었는데 이 초기 선교사님들이 기독교 어, 이 사상을 갖고 들어온 것은 해양 문명이 어, 우리 역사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해양 문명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 신앙이 우리에게 전해지는 그 첫 장면이 초기 선교사님이 가져온 그 모습이었을 텐데 그 만남의 장소에서 초기 선교사님들은 우리의 그 비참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인간의 군상을 보고 아마 그 마음이 굉장히 아팠을 것 같고 우리 또 여기에 살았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이 복음을 들고 온 선교사들에 대해서도 전혀 모르는 상태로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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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백 년 후에 지금의 이 입장에서 보면 그 초기 선교사들이 갖고 온 그 기독교의 복음이 우리를 얼마나 경제적으로나 정치 문화적으로 정말 사람다운 삶을 살게 했으며 또 하나님을 통한 신앙이 우리에게 얼마나 영혼의 풍성함을 갖다 줬는지 어, 그 상태가 시작되는 그런 귀중한 장소가 아닌가, 시간이 아니었나, 축복의 시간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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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 젊은 그 선교사님들이 정말 그 세상적인 거를 버리고 복음 하나 들고 이 땅에 오셔갖고 그 척박한, 어, 이 나라 외, 외국에서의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잘 전할 것인가 하는 그 선교 정책에 대해서 저희들이 목사님을 통해서 또 들어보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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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그거에서 조금 더 우리 민족은 다른 어떻게 보면 민족과 좀 정말 다른 아주 특별했던 부분들이 뭐냐면 선교사님들이 성경을 갖고 들어오기 전에 성경이 번역된 민족이에요.
예. 네. 어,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어떻게 보면 선교사님들이 아까 해양의 부분 속에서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심으로써 말미암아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보면 지금의 모습처럼 이루어진 부분들이 분명히 있으나 우리 민족은 또 특별하게 선교사님이 성경을 갖고 오시기 전에 성경을 번역하고 선교사님을 보내주십시오, 신부님을 보내주십시오라고 요청했던 민족이 바로 또 우리 민족이거든요.
음, 예, 예. 음, 네. 음, 그러니까요. 참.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저희가 좀 생각해 본다라면 이제 두 번째 선교 정책 중에서 성, 문서 또는 성경 번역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선교사님들이 활동을 하셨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예, 예.
이걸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해 본다라면 성경 번역을 당시 어떻게 보면 양반들의 어떻게 보면 언어인 한문으로 번역한 게 아니라 한글로 번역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보면은 개화기에 암흑했던 세상의 계몽의 모습으로 성경이 번역되어지고 그 성경을 통해서 문맹이 퇴치되어지고 교육이 이루어지는 그런 역할까지 했다라는 거죠.
음, 음, 네, 네. 어, 예. 네,
그럼 이것을 우리가 좀 나눠서 우리가 좀 적용해 본다라면 어떻게 보면 저 북녘 땅에 그 성경이 들어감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저 땅에 들어감으로 저 땅을 변화시킬 수 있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선도적 역할을 우리 나너셋이 기도를 하면서 준비를 해야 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네. 음, 음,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네,
즉 성경을 한글로 번역함으로 문맹을 퇴치하면서 어떻게 보면 여자나 남자의 차등을 없애고 양반과 종류의 그런 신분적인 것들을 없앨 수 있는 그런 가장 기본적인 세상을 선도하는 역할로 기독교가 그 역할을 했다면 나너셋이 저 북녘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 어, 공산당과 그렇지 못한 일반 우리가 주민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런 모습들을 바꿀 수 있는 그런 큰 의미 안에서 세상을 선도하는 정책까지도 생각하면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네, 예, 예. 음, 네, 네. 음, 음.
라는 좀 하나의 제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유, 그 말씀을 듣고 나니까 우리 한글이 세계적으로 우수한 그 글자라고 다들 칭찬을 받지 않습니까?
예.
그 우수한 이 그 한글에다가 그 복음을 실어서 이 땅에 그 펼쳤다는 것이 또 다른 또 의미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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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대로 그 말씀 중심으로 하는 그 선교 정책에 우리 나너셋 어, 선교재단이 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제 선교 정책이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교지 분할 정책이었거든요.
예. 네네.
이거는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누가 어느 지역에서 어떻게 말씀을 전할 건가에 대한 고민들 속에서 이 선교지를 나눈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뭐 예를 든다면 우리 나너셋 우리 꿈꾸는 이 평안남도 강서군 같은 경우에, 이 강서군 같은 경우에는 북장로교하고요, 안식교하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 성결교가 들어가서 선교 활동을 했어요.
예. 네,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지금 우리나라를 이렇게 권역별, 그러니까 도별로 나눠가지고 북장로교, 뭐 카나다 선교회, 북감리교, 침례교, 뭐 영국, 어, 우리 성공회 등 이렇게 어느 지역에서 어떻게 선교를 할 것인가에 대하여 이렇게 구분을 했었거든요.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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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선교지 분할 정책에 대해서는 그래서 장단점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될 것 같아요.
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장점 같은 경우에는 어, 효용성이 높아졌던 거죠.
네, 그렇죠.
왜냐하면, 어, 선교를 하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는 가운데 서로 안 좋은 모습으로 복음이 정-, 증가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한 지역을 한 선교회가 감당을 하다 보니 뭐 불필요한 경쟁 이런 소비들이 없었던 게 장점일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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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좋은 장점이었겠네요.
그러나 조금 이제 문제는 이렇게 분할됐던 선교 정책이 나중엔 지역으로 너무 고착화되다 보니까 이게 하나의 이데올로기가 되거나 지역의 특색, 지역화, 지역주의까지도 좀 되어지는 모습이 있었기에 이건 또 좀 약간 우리가 고민해야 되고 이거는 좀 우리가 좀 바꿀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좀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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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나너셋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주 특별한 지역으로 선정을 하셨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얘기 드렸던 것처럼 어, 평안남도 강서군 이렇게 딱 한 지역을 선정을 하시고 그 지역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좋은, 어, 선교 모델을 만들기 원하시는데 요것이, 어, 그 지역을 잘 개발함으로 훌륭하게 만들 수도 있으나 혹여라도 또 지역주의의 모습으로 되지 않도록 우리 나너셋이 북한 전체를 또는 한반도를 또는 한민족이 살아가는 모든 곳을 또는 전 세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까지도 항상 염두하면서 사역을 이렇게 진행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제언해 드립니다.
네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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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예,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참 좋은 그 말씀인 것 같습니다. 저희 나너셋 그 지역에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선포할 때에 그런 지역주의 혹시 매몰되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좀 초교파적으로 모든 그 교파를 다 포용하면서 어, 같이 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 같은 어, 기능을 수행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예.
아마 지금 북한의 선교문이 열렸을 때 지금 예전에 그 초기 선교사들이 그 선교지를 사이좋게 이렇게 분할을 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그 조정 역할은 좀 힘들겠죠?
아, 근데 저는 바램은, 이게 제 꿈이기도 한데, 하나님께 받은 비전이기도 한데요.
예, 예, 예,
저는 나중에 통일되면 북한에서 저는 교회를 하는 게, 북한 사람들과 함께 교회를 하는 게 제 비전이거든요.
예, 예.
하나님께 받은 비전이요.
아, 예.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남한 땅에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 보면, 감, 장로교, 감리교, 또 장로교 안에서도 합동측, 통합측 막 이렇게 막 나눠지고 있는데, 이 모습이 그대로 저 북한까지 가가지고, 북한에서도 그런 모습으로 나눠져야 할까?
음, 네네. 네. 그렇죠.
예.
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저 북녘 땅을 회복시키는 모습이라고 한다면 북한의 기독교가 하나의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이름으로 사회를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 속에서 사회를 선도하는 모습의 그런 기독교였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네. 예, 예.
지금처럼 이렇게 분열되어지고 한 건물 안에 교회가 세네 개씩 막 있는 가운데 같은 장로교 안에서도 뭐 이렇게, 이렇게 경쟁을 하면서 이런 모습은 조금 북한 땅에서는, 통일된 저 한반도에서는, 북녘 땅에서는 좀 지양되어지는 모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바람, 소망이 있습니다.
음, 예. 네네. 예. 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그 남한에 있는 그 각 교파들이 서로 이렇게 경쟁하면서 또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 것도 있지만 또 서로 반목하는 가운데 그 어려움도 사실 있는데 요번에 북한 선교를 통해서 오히려 그런 것들이 지양이 되고 같이 힘을 합쳐서 하나 된 그 기독교의 모습을 북한 선교, <clears throat> 북한 주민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예. 아이, 그랬으면 쭉 좋겠고요.
예, 예,
제가 그런 어떻게 보면 북녘 땅에 가서 북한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나눌 수 있도록 저는 서포트할 수 있는 그런 목사, 그런 교회를 세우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소망도 있습니다.
네네. 예. 아이고, 우리 서 목사님이 북한 선교를 대표하는 최고의 목사님으로 어, 활동을 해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제가 이렇게 말씀해드린 이유가 뭐냐면, 네 번째 선교 정책이 거기 안에 있거든요.
네. 네네.
그게 무슨 얘기냐면, 네 번째 선교 정책이 네비우스 선교 정책이에요.
아, 예. 네비우스.
예, 근데 이 네비우스 선교 정책이라는 걸 우리가 쉽게 생각한다면 지금, 어, 중국에서 일- 하고 있는 삼자교의 모습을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예, 삼자교회가, 어, 우리나라 사람이 중국 가서 전도를 하면, 어, 법적으로 공안당국에 문제가 돼요.
아, 예. 네. 아, 예, 예.
그러나 분명한 건 전 세계에서 기독교인이 가장 많은 나라가 그럼 어디냐?
그렇죠. 음,
라고 하면 중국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죠.
예, 한 일억 인구의 사람이 기독교를 믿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숫자적으로 따지면. 네네.
그럼 이게 왜 그러냐? 왜 외국인들이 가서 전도하면 문제가 되어지는 가운데 그렇게 많은 기독교인들이 있느냐?
네.
이건 네비우스 선교 정책의 결과이거든요. 그러면 네비우스 선교 정책의 결과라는 건 뭐냐면 자치, 자립, 자전이에요.
어, 그렇군요. 음, 음, 아,
즉 스스로 자기의 생존과 스스로 자기의 권리들을 주장하면서 운영해 나가는 방식으로 기독교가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선교 정책이거든요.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나중에 통일되어졌을 때 제가 북한 가서 목회를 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할 때 그 목회의 모습, 그 교회의 모습은 제가 그 교회를 감독하고 제가 그 교회 당회장으로서 제가 그 교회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치, 자립, 자존의 모습으로 북한 사람들이 스스로 그 교회를 이끌어가시고 북한 사람들이 그 교회에 주인 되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것 안에 주인 의식을 가지고 그 교회를 운영해 가는 그런 모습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남한의 교회들이 그것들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라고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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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 음, 음, 네네. 네, 네. 아, 예. 아, 참, 귀중하시고 아주 중요한 그 전략적인 선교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 우리 통일한국 그 선교재단에서도 북한 주민 중심의 그 선교사 내지는 그 사역자 훈련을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그 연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한국 내 그 탈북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북한 분들이 어, 어떻게 할 때 가장 정확한 복음을 빨리 받아들이고 또 그 복음을 바로 어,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가, 북한 분들이 중심이 되는 그런 그 선교 전략을 어, 연구하고 그걸 마련해서 북한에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 가운데 이제 마지막 첨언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린다면, 네비우스 이 선교 정책, 자치, 자립, 자전에 대한 모습이 왜 나왔느냐?
네네. 네. 네.
이거는 아까 우리 선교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 정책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가관련 선교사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네. 네.
자치, 자전, 자립에 대한 모습은 성경 공부를 통해서 나온 선교 정책이었다.
네.
어떻게 보면 자치, 자존, 자립에 대한 이 선교 정책은 무엇을 통해서였느냐?
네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것들을 이루고자 하는 결과의 모습이 다른 사람의 도움이나 다른 그 어떤 것들이 아니라 스스로 존재하고 스스로 운영해 나가고 스스로 결정해 나가는 하나님과 그 교회와 하나님과 그 자신과의 관계들 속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라고 하는 성경 공부의 결과였음을 우리가 좀 기억하고, 우리 나너셋 우리 선교재단이 북한에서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런 신학자들이나 교회를 양성하시겠습니다 라고 할 때에 가장 방점을 둬야 될 것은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대로 북한에 우리 계신 주민들이나 우리 목회자들 되실 분들이 그렇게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 것들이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라는 걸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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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 음. 네네. 네. 음. 예, 아이고, 아주 그 귀중한 그 지적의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저희가 그 북한 선교를 생각할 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일단은 북한 주민이 그 북한의 복음을 그 전파하는 주역의 역할을 맡으시고, 이 남한교회에서 이미 좀 몇십 년 동안 이제 신학이라든가 세계사, 세계사적인 그런 신학의 조류들로 많이 훈련된 이 남한의 그 목회자들이나 또 이 사역자들은 북한 사역자들이 제대로 목회를 할 수 있도록 서포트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예. 예. 예.
우리도 이제 처음에는 신학이 빈곤해서 여러 가지 어, 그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 북한의 그 북한 주민 사역자들이 사역을 해 나갈 때 그런 어려움을 더 보충해주고 신학적으로 또 그 밑받침이 돼주고 하는 일은 우리 남한의 사역자나 교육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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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clears throat> 관계로 남북한 사역자들이 같이 힘을 합쳐서 북한의 사역자들은 앞에 나가서 복음을 능력 있게 전도하시고 또 남한의 사역자들은 그간에 있는 그 신학이라든가 또 사역의 경험을 갖고 또 자료를 갖고 북한 사역자들이 능력 있는 복음 전파를 할 수 있도록 서포트해주는 그런 양자 간의 그 협동 체제로 복음을 전파하면은 어떻게 됐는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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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예. 아유, 너무 귀하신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생각하셨던 것들이 실제 우리 북한의, 특별히 우리 평안남도 강서군 안에서 실제적으로 이루어지셔서 어떻게 보면 북한의 가난한 영혼들이 소생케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말씀이, 어, 왕성하게 이루어지는 그날이 이루어지기를, 하루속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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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저 서 목사님을 모시고 <clears throat> 초기 선교사들이 이 척박한 그 조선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없는 곳에 오셔서 그 복음 말씀을 전할 때 어떤 선교 전략과 대책을 갖고 그 성공적으로 이 복음을 이 땅에 심었는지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희가 북한 선교를 생각할 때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온고지신의 정신으로 그 선교사들이 해왔던 그런 성, <clears throat> 그 선교 정책에 대해서 저희들이 다시 한번 잘 살펴보고 연구하고 해서 더 나은 선교 정책을 갖고 북한 선교에 임하는 그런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귀하신 말씀을 허락해 주신 서민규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우리 다음에 <clears throat> 목사님께서 그 또 설교하실 주제는 어떤 걸로 지금 혹시 준비를 하고 계신지요?
아, 예. 다음에 좀 이렇게 찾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역사적 상황들이 어떠했는지를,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정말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제대로 자라지 못했던 그 조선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졌던 그 모습을 우리가 좀 상황적으로 살펴보는 가운데, 지금 저 북녘 땅의 가난한 영혼들, 김일성 주체 사상으로 인하여 또 어떻게 보면 공산주의 사상으로 인하여 고난받고 있는 영혼들을 우리가 좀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 좀 우리가 그 시대적 상황들을 비교하면서 좀 우리가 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같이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예, 예. 어, 네네. 음, 그렇죠. 네, 네네. 네, 네네. 예, 예. 네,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그 우리 조선 땅에 선교사님들이 갖고 온 그 복음의 빛이 우리 역사에 나타난 흔적들을 그럼 다시 한번 저희들이 잘 정리해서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것 같고요. 또 그러한 그 과정의 살핌이 지금 북한 땅에서 그 김일성 그, 어, 우상숭배에 그 피해를 당하고 있는 우리 북한 주민 동포들에게 얼마나 효과적으로 활용을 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또 기회를 살펴보는 좋은 시간이 될 줄로 기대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우리 말씀을 전해주신 목사님께 감사를 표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